예, 안녕하세요. 플라톤 인문학 TV의 김성호입니다. 저는 이제 조금 오늘 국민 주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어요. 요즘에 이 이재명 정부가 지금 국민 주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최고 권력자가 뭐 국민에게 국민이 국민 주권이고 뭐 그 다음에 뭐 입법부고 그 다음에 사법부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국민 주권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지금 이재명 정부가 얘기하는 그 정권이 얘기하는 이 국민 주권이 과연 왜 문제인지, 그리고 이것이 어디에서 나온 이야기인지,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 이재명 정부가 뭐 무식하다 뭐 이런 얘기하는데 이재명이 무식하지 않습니다. 변호사 출신이에요. 사법고시 보고. 사법고시 봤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변호사 출신입니다. 법을 모르면 안 될 수가 있는 게 아니죠. 자격증이 있는 것도 있는 사람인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의도가 있다. 의도가 있다. 어떤 사상을, 언어를 왜곡하기 위한 어떤 고도의 정치적인 어떤 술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재명이 생각하는 국민 주권은 뭐고, 우리가 전통적인 우리 헌법에서 말하는 국민 주권은 무엇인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볼게요. 다른 게 아니고 이재명의 어떤 그 주권이란 거는 인간 의지 중심의 정치적 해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좀 볼게요. 그러니까 어떤 법 체계나 어떤 그 원리나 어떤 사상에 의해서 이게 만들어지는 주권 원리가 아니라 다수결의 어떤 원리에 의해서 다수결의 어떤 원칙, 어떤 사람들 간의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것이다. 그런 원리다. 그것이 국민 주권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게 이제 어떤 문제냐면, 원래 국민 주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 국민 주권이라고 하는 그 미국의 독립 정신에 나오는 그 원인은, 그것은 그 주류는 무엇이냐면 자연법에 입각한 국민 주권의 원리고 국민의 권리고 인권의 원리예요. 자, 그럼 자연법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아주 이거는 고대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하는 자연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 안에 질서와 선이 존재한다고 본 거예요. 그런데 중세의 어떤 그 토마스 아퀴나스 이런 사람들도 국가 권력의 자연 권력이 신법과 자연법에 의해서 정당성을 얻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간이 살아가는 것은 인간도 자연적인 어떤 존재 중에 하나고 육신이라고 하는 것이 이 자연 속에서 살아간다. 인간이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 자연 속에서 살아가면서 자연의 원리대로 살아가야 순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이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법 속 자연에는 보편적인 원리를 인간이 존중해야 되고 그것을 그 가운데서 인권이라고 하는 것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천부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적인 원리를 인간이 이해하고 거기에 따라가면서 보편적인 상식에 따라서 살아가는, 보편적인 어떤 자연적인 원리에 따라 살아가는 가운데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천부인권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적인 원리니까 자연은 어느 사람에게 특별하게 뭘 해주거나 뭐 그렇지를 않죠. 보편적으로 적용이 된단 말이야. 그 자연법적인 원리는. 그러니까 보편적인 질서, 자연적 질서에 따라서 거기에 기반을 두고 헌법을 만들고 그 법 체계를 잡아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의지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이 자연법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얘기하면 창조 질서가 되는 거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지금 이재명이가 얘기하는 이 국민 주권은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뭐냐면 자연주권, 자연법적인 원리에 상관없이 인간이 원하는 것 하는 것, 인간이 의지하는 것을 법으로 만들자는 거예요. 그냥 사회적으로 약속해가지고. 그것은 어디서 나오냐면 계몽주의에서 나오는 거예요. 계몽주의. 이제 루소의 일반 의지, 이런 얘기들. 그 다수가 원하면 그것이 선이 된다고 하는 사고죠. 그러니까 우리가 루소를 얘기하고 우리 비판해야 되는 거는 일반 의지를 얘기하죠. 보통적인 어떤 다수의 합의에 의한 의지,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다수의 합의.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자연적인 어떤 그 거에 원리에 두는 것이 아니라 다수의 합의라는 거예요. 다수의 합의라고 하는 것이 항상 선한 것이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다수의 폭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수의 의지가 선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헌법이 돼서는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위에 뭐 있는 거죠? 원래 이 헌법에는 자연법 사상에 있는 거예요. 원래의 그 어떤 그 계몽, 원래의 그 미국의 독립정신이라든가 명예혁명에서는 자연법 사상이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이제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루소나 프랑스 대혁명에서 루소나 어떤 그 볼테르 같은 사상가들이 일반 의지라는 말로 바꿔버려요. 그럼 뭐 다수의 욕망, 욕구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 그것이 일반 의지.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얘기하는 그 주권은 이런 일반 의지에 의해 되는 거예요. 이건 정치의 영역이죠. 그러니까 이재명이 계속 얘기한 게 뭐예요? 사법은 정치의 영역에서 종속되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국회라고 하는 것은 다수의 투표에 의해서 다수가 장악하는 것이 국회죠. 그렇기 때문에 정치의 영역이에요. 결국은 일반 의지는 뭐에 나오는 거예요? 국회에서 표결로 된 의지. 그 일반 의지라고 보는 거예요. 거기에 사법부가 종속이 돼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는 뭐예요? 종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공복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 공복은 뭐냐면 국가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의지, 대다수의 의지를 수행해 주는 거다. 그러니까 사법부를 그렇게 보는 거예요. 사법부도 뭐예요? 넓게 광의에 보는 국가행정기관의 하나니까. 그러니까 국가기관이라는 것은 좁게는 행정기관을 의미하지만 넓게는 뭐예요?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다 의미거든요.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헌법에 대한 생각 자체가 틀려버리는 거죠. 이러한 헌법의 생각의 차이가 이재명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PC주의에서 나오는 거예요. PC주의. PC주의는 뭐냐면 political correct.
뭐냐? 정치적 올바름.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기존의 어떤 올바름은 어떤 거예요? 보편적인 진리가 있어서 태고의 적부터 내려오는 그 진리와 원리, 자연계의 원리를 살아가는 것이 올바름이죠. 그러니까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것은 뭐예요? 올바름이라고 하는 것은 대다수의 어떤 사회적 합의, 이거에 종속이 된다는 얘기예요. 대다수의 합의가 바로 올바른 거다. 근데 그 대다수의 합의, 다수결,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뭐로 돼요? 전체주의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인간의 본연에 대한 어떤 이해나 인간 내면의 양심이라든가 보편적인 진리에 대한 인식이 없는 거예요. 뭐만 있어요? 정치적으로 합의하고 그 가운데서 권력을 이끌어 나가는 거. 정치라는 거죠. 정치. 그것이 주권이라는 거예요. 정치적 올바름에서 주권은 국민 대다수의 의지, 보편적인 의와 진리와 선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대로 가자면은 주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뭐예요? 다수의 전체에 의해서 행해지는 폭력도 주권이란 말로 될 수 있는 거예요. 폭력도 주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주권은 결국 뭐예요? 다수에 의해서 행해지는 거예요. 소수는 상관이 없어. 보편적인 진리와 이런 건 상관이 없어. 이런 형태를 플라톤은 뭐라고 그래요? 중우정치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사법부는 왜 그래요? 분립이 돼 있는 건 뭐야? 대중을 뭐 그냥 대중 속에 법과 진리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대중을 합당한 법 체계 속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사법부예요. 이게 종속의 원리가 아니에요. 분리되는 거죠. 그러면 이재명이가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그 사람이 걔가 뭐 공부를 안 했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변호사 출신인데 알죠? 왜 이러니까? 언어를 프레임으로 바꾸는 거예요. 언어의 본질적 내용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가 민주주의 할 때 국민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주권, 재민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법적인 토대, 보편적인 진리, 창조 질서, 이 속의 토대 속에서 인간이 거기에서 합리적인 이성을 가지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살아갈 때 인간다운 권리가 주어지는, 인간다움이 주어지는 것이고 그에 따른 권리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참정권이고 그것이 행복추구권이고 뭐 평등권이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국민의 권리고 주권이 국민의 주권이고 그 주권, 국민은 모든 국민을 모든 권력은 주님의 국민에게서 나온다는 거잖아요. 주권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국민은 바로 뭐예요? 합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질서를 내면화시키고 선을 고양하는 것이 국민이죠. 보편적 선을 고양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 보편적인 선을 구현하지 못할 때 그때는 뭐예요? 책임을 물어야 되는 거죠. 권리에는 책임이 있으니까. 그게 뭐예요? 사법제도를 통해서 책임을 묻고 심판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질서를 잡아가고 이 보편적인 질서 속으로 대중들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것이 민주주의예요. 그것이. 근데 이재명의 민주주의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PC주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대중이 그렇다, 옳다라고 하는 것은 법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대중이 옳다고 하면 그게 옳은 거고 그게 주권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왜 해요? 근데 대중이 지금 투표를 해가지고 선출된 권력이 누가 자기고 본인이고 국회니까 지금 민주당이니까. 만약에 지금의 어떤 국회가 국힘이 다수당이고 보수 정권이 보수 정부가 윤석열 정부라든가 다른 보수당에서 정권을 잡았다고 하면 이런 얘기 할까요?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제라는 거죠. 결국은 이건 결국 뭐예요? 자기 사리사욕을 위한 건데 이와 같은 잘못된 사상을 주입시키면서 국정의 혼란뿐만 아니라 나라의 정체성을 야기시키고 이제는 보수로 하여금 참된 민주주의를 이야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개념을 혼동시켜버렸으니까. 민중민주주의. 다수결에 혼동시켜버렸으니까. 민주주의는 입헌주의를 얘기해야 되는데 다수주의를 얘기를 해버리니까 프레임화 시켜버리는 거죠. 언어를 도둑질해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뭐예요? 국힘에서 이거를 민주주의는 입헌주의고 삼권 분립이 명확한 거고 그리고 헌법에 의해서 다스려진다고 하는 그 논리를 정확하게 제시를 하지 않으면 이 언어는 프레임화 돼가지고 결국은 뭐예요? 이재명의 개딸 정치 이걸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이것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재명이 지금 뭐 한다고 개헌한다고 그러죠. 틀림없이 이 개헌의 내용에 어떤 5.18 정신 된다는데 사실 5.18 정신 그 본질적인 의도는 민중민주주의를 넣겠다는 거지. 그거예요. 아예 헌법 자체를 바꿔버리겠다는 거예요. 이 논의를 이제 이끌어 나갈 거예요, 이게. 그때 우리 확실히 이 프레임을 민주주의는 헌법에 기초한, 자연법에 기초한, 천부인권의 사상에 기초한 개인의 권리고 그것이 그 개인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원리지, 철저한 개인이지 민중이 아니다. 그리고 그건 보편적 자연법의 원리에서 나온다. 이거를 분명하게 명시를 주장을 계속하면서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 이런 논쟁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 의도가 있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